안녕하세요, 물벼룩시장입니다. 여기 자세히 여기는 내슈와 치어들이 있는 그냥 페트병이에요. 저는 그냥 치어를 이렇게 페트병에 적당히 키우다가 그냥 청어들 있는 데를 합류하는데, 안에 보면 이렇게 모이나들이 좀 있어요. 이렇게 모이나들이랑 같이 두면 물이 오염, 일단 물벼룩이 있으면 물이 안 썩어가지고 물이 오염되기는 방지도 있지만, 얘네가 있으면 여기 딱히 밥을 주지 않아도 됩니다. 여기 내슈아들이 있고, 여기 내슈아 있는데 여기 아마 알풀 새끼도 한두 마리 있을 거예요. 그리고 이쪽에는 얼마 전에 낳은 알풀 새끼들이 있어요. 여기에도 여기 그냥 리빙박스에다가 담아놨는데, 왜냐면 새끼를 언제 낳을지 알 수가 없어서 좀 큰 리빙박스에 담았어요. 지금 빨빨거리면서 올챙이처럼 잘 다니는데, 이 아이들도 보면 이렇게 모이나들이 같이 살고 있어요. 이렇게 모이나를 좀 담아놓으면 밥을 특별히 챙겨주지 않아도 알아서 쑥쑥 커요, 우리 치어들이. 얘네들은 내슈와 치어들입니다.